보충 질의 신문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위원장님께서 갑자기 말씀하셔서 지금 5분을 두 번 해야 될지 7분으로 해야 될지
7분 하세요. 7분.
예, 헷갈리는데 예, 그러면 예, 이번 질의 7분으로 하겠습니다. 예, 김영재 증인 이름 바꾸셨죠?
네.
언제 바꾸셨죠?
한 십몇 년 됐는데, 십몇 년 됐는데요.
예? 십몇 년 전에요?
네.
예. 제가 너무 특이해서 최순실과 관련된 많은 사람들이 이름을 바꿨다 그래서 예, 무슨 유사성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질문 드려봤습니다.
네.
어쨌든 최순실 씨를 아주 특별한 사람으로 인식하게 된 것은 최순실 사건이 난 다음이라고 말씀하셨죠?
예, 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맞죠?
네, 네, 네.
예? 뭐 다른 게 있습니까?
아니, 평소에는, 네, 없습니다. 예.
전혀 없었어요?
네.
자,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최순실 증인을 2013년도 10월 15일 날 초진을 받은 것으로 돼 있어요. 예?
네.
그러면 초진 온 사람을 가명으로 합니까?
그때 그 예약해 준 분이 계신데요.
예.
저희 환자 중에 그분이 최보정으로 예약해 줬고, 또 와서는 또
누가 예약해 줬죠?
그 저희 환자분 중에 한 명이 예약했습니다. 환자분 중에.
누군지 확인해 줄 수 있어요? 기억하시죠?
네네, 기억합니다.
예?
네.
저희 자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적어도 초진 환자를 일반적인 상식에서 병원에 진료를 가는데 아무런 관계도 없고 이런 사람을 초진할 때 적어도 의료보험증이라든지 신분 확인 다 하잖아요. 그죠?
저희는 환자가 불러준 대로 좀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예? 의료보험증 제출 안 합니까? 병원에?
네, 저희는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예.
네. 전혀 보험이 안 되면 모든 환자들이 가명을 써도 되는 거예요, 거기는?
그냥 저희는 관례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총 136회의 진료를 받습니다. 올해 16년 8월 달까지.
네.
그죠? 1년에 제가 추산해 보니까 50회 정도를 진료를 받는 거예요.
네.
그죠? 1년에 50회 진료 받는 환자 있습니까?
뭐, 예, 있습니다.
아주, 아주 극소수죠? 아주 특별한 환자죠?
네, 일부, 예, 일부입니다. 예.
그죠? 일반 상식적으로 1년에 50회씩 찾아오는 환자를 그냥 보통 환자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기, 아, 거기에는, 네,
적어도 그 사람과의 상당 부분은 환자와 의사와의 관계를 넘어서는 친분 관계가 형성이 될 수 있죠.
네, 그럴 수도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영재 증인은 최순실을 아주 특별한 관계로 전혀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아주 일반 사람처럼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숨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그분이 저희 네.
최순실 씨가 박근혜 대통령과 관계가 있는 거라는 사실을 정말 몰랐습니까?
뭐
정말 몰랐습니까?
그 예측은 했지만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 아니 그런 생각은 했지만은
예측은 했다고요? 왜 어떤 이유로 그런 생각이 들었죠?
뭐 그냥 처음에 저기 대통령 주치의께서 소개를 시켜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지만은 그냥 보통 본인 뭐 여러 가지 신분을 숨기기 때문에
예. 자, 대통령께서 대통령 주치의가 소개를 해줬다고 한다면 대통령과 특수관계에 있을 거라는 예상하게 되죠.
처음에는 선배 그 부인이라고 소개를 받았습니다.
자, 2013년 10월 15일 날 초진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때 소개받아서 진료를 한 거예요? 초진을?
초진은 2013년 4월 달에 했습니다.
지금 자료에는 10월 15일로 나와 있어요.
10월 달에 한 번 와서 상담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시술한 것입니다.
예. 저는 지금까지 정화로 봤을 때 김영재 증인은 상당한 위증을 하고 있다고 판단이 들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진실을 얘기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김영재 증인께서 저 최순실 씨 진료받았을 때 진료비를 비급여 처리했다 그랬죠? 비보험 처리요.
네.
그 진료비 영수증 가지고 있습니까?
네, 갖고 있습니다.
네? 제출해 주실 수 있죠?
네네, 제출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판단하기에는 최순실 씨와 상당한 친분 관계를 형성하고 또 이것을 통해서 이제 대통령과 연결고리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연결고리 속에서 우리 김영재 증인은 엄청난 특혜를 받아요. 제가 지금 파악하기로는 개인 의원이 이런 연구비로 15억이라는 연구비를 따낸 사례가 없어요. 엄청난 특혜를 받은 겁니다.
아니, 특혜를 받은 적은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15억을 딴다는 거 상상할 수 있어요? 개인 의원이?
3년에 15억인데 그 공고를 보고 그거는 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김영재 증인과 똑같이 최순실이 개입해서 연구비를, 용역 사업비를 따낸 모든 사람들이 처음에는 다 관계없이 땄다고 얘기해요. 나중에 다 사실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비 중에서 저희가 3분의 1은 저희 돈이 들어가고 그 우리가 개발하는 그 실 자체는 그 신경외과 뇌수술에 쓰는 아주 특수한 실과 복강경, 그다음에 흉터를 줄이기 위해서 성형외과에 쓰는 치료, 예.
한 가지만 더 묻겠습니다. 시간이 다 됐으니까.
세월호 사고일인 2013년 4월 16일 날 이전에 그 전날 4월 15일 날 저녁 뭐 하셨죠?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난다고요?
네.
4월 15일 날 청와대 들어가신 적 없으십니까?
네, 없습니다.
위증하시는 거 아니죠?
네, 맞습니다. 예.
4월 16일 날 일정은 정확히 기억하시는데 4월 16일 날 저녁은 기억을 못 하세요?
아니, 4월 16일도 그때 예, 기억이 안 납니다.
아, 4월 15일 날 저녁. 예.
그래서
안 난다고요?
네.
4월 15일, 16일은 기억하는데 그 전날은 기억이 안 나요?
16일도 기억을 못했다가 이 사건이 터지고 기억을 되새겨갖고 알아낸 겁니다.
예. 매우 중요한 질문을 제가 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도 기억을 다시 더듬으셔서 기억이 나시면 그날 저녁에 4월 15일 날 저녁에 무엇을 했는지 저희에게.
네, 알겠습니다.
예, 황영철.